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산전기학원 강사 윤홍중입니다. 지금부터 2022년 3회 CBT 전기기사 필기 전기설비 기술기준 예상문제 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최대 사용전압이 10kV인 전로의 절연내력 시험 전압은 몇 볼트인가 라는 문제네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일단 이 10kV라는 바로 이 키워드를 잡으셔야 되고, 그리고 절연내력 시험 전압이라는 이 포인트를 잡으셔야겠죠. 자, 그렇다면 절연내력 시험 전압은 우리 3대장으로 뭐뭐뭐가 있어요? 그렇죠. 바로 다중접지 방식의 시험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비접지 방식, 그리고 그냥 접지 이렇게 표현하는 것들이 있죠. 자, 그런데 우리가 기본 7kV 기준이 넘었을 때 이러한 방식을 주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원래 법에서는 7kV 이하일 때는 1.5배지만 7kV에서 바로 60kV까지는요. 일반적으로 비접지와 같이 1.25배를 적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어떠한 접지 방식이 없어도 어떻게 한다? 일단 기본적으로 비접지로 해석을 하고 바로 하나, 둘, 셋 에다가 1.25를 곱한 값으로 답을 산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은요. 우리가 항상 어떤 것들이 있어요? 그렇죠. 바로 이러한 만약에 비접지 방식의 1.5, 25가 나왔을 때 그럴 경우에는 뭐가 된다? 그렇죠. 바로 15,000이라는 또 최저시험 전압값이 있더라. 그런데 이 문제에서 뭐 이 정도까지는 추가한 게 아니고요. 지금 이 문제는 단순히 그냥 7kV를 넘는 전로입니다. 그러면 몇? 그렇죠. 1.25배. 그래서 답은 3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2번 문제입니다. 간접레 및 유도레로부터 대상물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으로 알맞은 것은? 자, 여러분들 이러한 문제들은 신유형 느낌이기 때문에 어떻게 좀 제가 체크를 하면서 넘어갈게요. 자, 우리가 직격레, 간접레, 유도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이 법안에서는요. 간접레 및 유도레, 그럼 어떤 걸 얘기하죠? 그렇죠. 우리 어떠한 건물에서 이렇게 피뢰침을 이렇게 세웠대요. 그러면은 이 피뢰침은 최상단에서 레를 받는 부분, 그래서 수뢰부 시스템으로서 외부 피뢰 시스템에 속하죠. 자, 그런데 이 피뢰침이 이제 땅속으로 이렇게 인화도선 시스템을 통해서 내려오게 돼 있는데, 자, 벼락이 꽉꽉 쳤어요. 그러면은 피뢰침에 맞고 얘가 내려오면서 이렇게 유도장애를 발생시키겠죠. 그럼 내부에 있는 전기 설비들이 유도레를 받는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자, 땅속으로 이렇게 해서 안에 이렇게 다른 접지 라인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들을 우리가 간접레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직접적으로 전원 영향을 받은 건 아니죠. 그래서 간접레 또는 유도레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추가적인 영향을 받은 걸 다시 또 바닥으로 빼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들어왔다가 빼냅니다. 그래서 내부로 들어왔다가 빼내는 바로 내부 피뢰 시스템에 바로 이 간접레 유도레가 포함이 된다는 거죠. 자, 위에 것들은 다 뭐예요? 이런 것들은 다 외부 피뢰 시스템에 있는 사항들입니다. 그래서 외부 피뢰 시스템의 일부 종류로 바로 수뢰부 시스템 그리고 외부 시스템을 구성하는 인화도선 시스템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부분에서 좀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자, 수뢰부 시스템은 과거에도 문제들이 잘 나왔죠. 어떤 거? 뭐 돌침형이냐, 수평도치냐, 메쉬를 쓰냐 이런 식으로 그러한 것들도 반드시 다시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3번 문제입니다. 고압 및 특별고압 가공장소로부터 공급을 받는 수용장소의 인입구에 반드시 시설해야 되는 것은? 자, 이런 문제 많이들 실수하시는데요. 왜 실수를 한다? 내가 전력공학 같은 데서 이러한 용어들을 봤기 때문에 많이 실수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항상 수용장소의 인입구라고 해서 이렇게 공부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발전소, 그리고 변전소, 그리고 변압기, 그리고 수용가, 우리 집, 한마디로 전력 계통도겠죠. 그래서 이쪽이 이제 발전소, 그리고 변전소, 변압기, 그리고 우리 수용가. 자, 그렇다면 이렇게 전력 계통도를 통해서 우리가 피뢰기의 설치 위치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요. 발전소 및 변전소의 인입구 및 인출구, 그래서 이쪽과 이쪽, 이쪽들에 바로 인입구 및 인출구들에 설치해야 되고요. 자, 이제 원래대로 원칙대로는요, 뭐 배전선로에 결합되는 특고압용 변압기 및 뭐 고압용 변압기의 특고압측과 고압측 이렇게 FM대로 있는데, 우리가 필기에서 찍어낼 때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냥 특고압측과 고압측 이렇게 간단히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수용가, 수용 장소의 인입구에 반드시 이렇게 설치해야 된다. 그리고 플러스 한 가지 어떤 게 있어요? 그렇죠. 바로 가공과 지중이 만나는 접속점. 이렇게 해서 총 몇 가지? 그렇죠. 네 가지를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다시 발전소 및 변전소의 인입구 및 인출구, 그리고 특고압 변압기, 특고압 고압측, 수용장소의 인입구, 가공과 지중이 만나는 접속점, 이렇게 간단히 정리하시면요. 피뢰기에 관한 사항 단독으로 나왔을 때도 맞추실 수 있고, 지금과 같이 수용장소의 인입구, 바로 이러한 사항들도 쉽게 체크할 수 있겠습니다. 4번 문제 보겠습니다. 고압 가공전선에 경알루미늄 선을 사용하는 경우 안전율은 최소 몇 이상이 되는 2도를 실어야 되는가? 자, 우리 안전율 같은 거는 이렇게 모아서 공부하셔야 되죠. 안전율 머릿속에 딱 뜨면요, 1.33, 1.5, 2.0, 2.2, 2.5 딱 이렇게 머릿속에 정리하셔야 되고, 얘는 뭐예요? 이상시, 상정, 하중.
대한 철탑의 기초. 우리 안전율은 꼭 선생님들 공부를 좀 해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1.5는 이 세상 모든 지지물, 뭐가 달린, 안테나가 달린 모든 지지물, 그리고 케이블 트레이 공사. 그리고 2.0은 그냥 어떠한 지지물의 기초안전율, 키워드 따로 없이 그냥 어떠한 지지물의 기초안전율, 그러면은 2.0. 그리고 2.2는 어디에 키워드가 있어요? 그렇죠. 동도도 동, 경동선, 그리고 내열 동합금선, 열에 잘 견디는 동합금선이 되겠죠. 그리고 2.0은 뭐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시험에서 다루는 지선과 그리고 ACSR 전선 또는 기타 전선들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 기타 전선에 고압의 경알루미늄 선이 포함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일단 2.5 이렇게 찍어낼 수 있는데요. 자, 이 사항들 과거의 시험에서 자주 나왔던 부분이니까 어떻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둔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2.5, 3번이 될 수 있겠죠. 5번입니다. 사용전압이 400V 이하인 저압 보안공사에 사용되는 경동선은 그 지름이 최소 몇 미리 이상의 것을 사용하여야 하는가라는 문제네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조심하셔야 되는 게 400V 이하의 저압 보안공사라는 거. 그래서 그냥 단순히 400V 이하를 찍으시면 안 된다. 우리가 가공전선로에 굵게 하면요, 이 저압 쪽이 조금 까다롭죠. 자, 저압은요, 400V 이하냐 아니면은 400V 초과냐에 따라서 한 번 더 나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암기할 때는 어떻게 한다? 그렇죠. 2, 3, 4, 5 이렇게 암기를 했어요. 공부할 때. 그래서 0.6, 0.2만 마지막에 붙여주시고 모르면 일단 앞자리라도 2, 3, 4, 5. 자, 이쪽이 절연전선, 이쪽이 나전선, 그리고 이쪽이 시가지 외, 그리고 이쪽이 시가지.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문제처럼 보완공사를 했대요. 그렇다면은 중요한 거는 보통 다 어디서 나와? 그렇죠. 바로 400V 이하 쪽에서 나온다 그랬어요. 왜? 400V를 넘는 건요, 그냥 시가지처럼 원래 굵은 걸 사용하면 끝나버립니다. 그런데 얘는 지금 2나 3인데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무조건 몇 짜리? 4짜리를 사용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저압 보안공사의 굵기가 나올 때는 항상 몇이? 400V 이하를 치고 들어온다라는 거 다시 한번 머릿속에 기억하시면서 답은 몇 번? 3번. 그래서 우리 이러한 기본 문제들도 잘 나오기 때문에 이 사항 꼭 기억하시고, 만약에 보안공사까지 치고 들어온다 그러면은 이쪽이 대부분이고 2, 3이 아닌 4짜리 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6번 문제입니다. 다음 내용의 기역과 니은에 알맞은 것은? 자, 이런 문제는 좀 더 체크를 해놔야겠죠. 체크. 우리가 새롭게 이렇게 법안으로 좀 만들어 놓은 문제니까요. 자, 배전주에 시설되는 광전송장치 그리고 동축장치 등의 기기는 전주로부터, 우리가 어떠한 통신장치나 그러한 전송장치들 이런 것들을 전주로부터 몇 미터 이상 그리고 몇 미터 이내 이격하여 승주 작업에 장애가 되지 않도록. 자, 그럼 승주 작업에 장애가 되지 않도록 조가선에 견고하게 고정해야 되는가? 승주 작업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전주, 전봇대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발판못, 요거 사람이 어떻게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승주 작업 한다고 얘기하죠. 매달려서. 자, 그렇다면 이 수치를 일단 암기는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0.5m 이상 그리고 1.5m 이내에서 이격하여 승주 작업을 해야 된다. 왜? 불편하게 걸려 있으면 안 되니까 조금 이격시키라는 뜻인데요. 선생님, 이런 거 외우기 힘들어요. 그렇죠. 이런 건 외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공부하냐? 키워드 잡습니다. 키워드 승주 작업. 왜? 승주 작업에 거슬리면 안 된다. 지금 이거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어떻게? 승주 작업을 할 때는 010 승주 작업 그리고 0515 이쪽으로 전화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조금이나마 기억에 남으실 거예요. 승주 작업할 때는 어디다 전화한다? 010 승주 작업 0515 이렇게 조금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기억에 남으시면 좋겠죠. 0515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자, 7번. 교류식 전기철도용 전차선로는 기설 가공 약전류 전선로에 대해서 어떠한 작용에 의한 통신상의 장애가 않도록 실현해야 되는가? 자, 이런 문제는 너무 간단하죠. 우리가 어떠한 전력선이든 아니면은 이렇게 교류 전기용 전차선로라고 나오든 간에 어떻게 약전류 전선 간에 무슨 작용? 그렇죠. 서로 상호 간에 유도작용이 발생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런 문제들도 항상 한마디로 용어 정리 문제입니다. 이 용어 알고 계세요? 이건데 항상 우리를 괴롭히는 거는 무슨 과목? 전력공학 과목이죠. 왜? 전력공학 과목의 용어들을 슬쩍슬쩍 넣어가면서 우리를 헷갈리게 하죠. 그런데 이런 거 헷갈릴 필요 없죠. 우리 항상 전력선과 약전력선이 있으면 이 유도작용 때문에 항상 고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유도작용 반드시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8번입니다. 저압전로의 과부하 보호장치 생략 요건을 알맞지 않은 회로는? 이라고 나왔네요. 자, 이 문제도 좀 체크해 놓으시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내가 이 문제를 처음 만약에 만났어요. 그래도 느낌상 조금 풀이할 수도 있다. 자, 지금 우리 법안에 KC에서 저압전로 파트에서 과부하 보호장치의 생략 요건이라는 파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 생각을 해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웬만한 건 당연히 과부하 보호장치 해야겠죠. 그런데 어느 정도급이면 좀 봐주냐. 한마디로 통신, 제어, 신호, 낮은 전압, 낮은 전류로 살살살살 흘려도 어떻게? 그렇죠. 동작을 하는 것들. 우리가 일반적으로 조그만 집에 있는 조그만 기판으로 막 감전사고가 크게 일어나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조금 봐주는 경향이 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법에 없다. 그래서 정답은 4번. 다시 통신 제어, 신호, 낮은 전압, 낮은 전류로 사용하는 것들은 어떻게 한다? 좀 봐줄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좀 체크해 두시고요. 자, 9번 보겠습니다. 가변형 용접 전극을 사용하는 아크 용접 장치를 시설할 때 용접 변압기의 1차 측 전로에 무슨 전압? 대지전압. 무슨 문제? 보너스 문제. 자, 대지전압은요, 우리 어떻게 푸는 거예요? 그렇죠. 일단 저압 전로 그런 곳은 그냥 무조건 다 300 찍어버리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5장, 우리가 공부한 법에서 5장인 분산형 전원 설비 같은 것들이 있죠. 분산형 전원 설비는 뭐예요? 배터리입니다. 그렇죠? 전기 저장 장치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직류. 자, 이때 뭐를 물어봐? 대지전압을 묻는다면. 그러면은 답은 2배인 600을 찍는다는 거. 그래서 지금 문제 같은 경우는 일반 우리 사항들이기 때문에 몇 번? 3번에 300을 찍으시면 되고, 만약에 이러한 파트에서 문제가 나왔다. 그럼 몇 번? 4번에 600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0번입니다. 다음 전주회 등의 부착금고에 대한 사항으로 잘못된 것은, 이것도요 좀 체크를 해두셔야겠죠. 우리가 전주회 등에서는 일반적으로 각종 뭐 높이나 굵기 이런 거를 많이 다루는데요. 이제 부착금고에 관한 사항도 법에 있다는 거죠. 그런데 자, 조금 신경을 쓰시면은 함정에만 안 빠지시면 이 문제도 풀 수 있습니다. 자, 기구는 광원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원칙적으로 갓 또는 글로브가 붙은 거. 그렇죠. 전주외등은 이러한 전봇대 이렇게 옆에 붙여서 이렇게 해서 갓으로 씌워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기구는 전구를 쉽게 갈아 끼울 수 있는 구조일 것. 그렇죠. 전구를 쉽게 못 갈 것. 그럼 말이 안 되겠죠. 자, 기구의 인출선은 도체 단면적이 0.75 스퀘어 이상일 것. 자, 그럼 이거는 몰라. 아, 이걸 건드렸나 싶기도 할 거예요. 자, 기구의 부착 밴드 및 부착용 부속 금구류는 아연 도금하여 방식 처리한 강판재 또는 스테인레스재이고, 이건 좋아요. 뭔가 뭐 한 거예요? 보호를 한 거예요. 부식이 안 되게. 자, 또한 쉽게 부착할 수 있고 그리고 뗄 수 없는 것일 것. 자, 그런데 쉽게 부착은 했는데 뗄 수 없다? 좀 이상하죠. 그럼 부셔야 되나? 그쵸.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쉽게 부착할 수 있고 뗄 수 있는 것일 것이 정답이겠죠. 우리 시험에서는 이렇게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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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른 걸 바꿀 수도 있어요. 다른 걸 바꿀 수도 있지만 이렇게도 바뀌니까 우리 반드시 좀 체크하고 넘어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1번. 전기저장장치를 전용 건물에 시설하는 경우에 대한 설명이다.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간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이 문제는 이미 과거에 계속해서 출제가 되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공부하신 분들은 조금 체크를 해두셔야 되는데요. 자, 전기저장장치는 시설 장소는 주변 시설, 도로 건물, 가연물질로부터 몇 미터 이상 이격하고 다른 건물의 출입구나 피난 등 계단 이상 장소 몇 미터 이상 어떻게 이격해야 되는가. 자, 이거를 만약에 내가 기억이 잘 안 나. 그래서 찍어야 된다. 그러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2배.
일단 그러면은 찍더라도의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왜? 이건 단순 수치 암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접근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 1.5 그리고 3m가 정답인데요. 여기서 지금 여기서 더 멀어져야 돼서 1.5에 3m인데 여기는 다 두 배가 안 돼요. 그런데 이 두 개가 좀 이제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1m, 2m도 두 배죠. 그런데 이게 아니고 일단 찍더라도 두 배짜리인 1.5, 3배 찍고 요것도 좀 조심해 주세요. 요새는 이제 보기의 문제가 이렇게 헷갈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몇 번? 4번 1.5에서 3배긴 한데 일단 내가 1.5, 3을 외우기 어렵다. 그럼 일단 먼저 2배 이렇게 외워놓고 얘를 외우든 얘를 외우든 하나를 외워서 2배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2번. 순시조건 0.5초 내에서 교류 전기철도의 급전 시스템의 전위의 최대 허용 전압은 실효값으로 옳은 것은? 자, 이 문제는 뭐냐면요. 자, 이 문제도 우리 바로 순시 조건이라는 건 순간 뜨는 최대 허용 접촉 전압이라는 거죠. 아주 순간적으로 평 하고 뜨는 거. 그렇기 때문에 0.5초 이내는 어때요? 그렇죠. 굉장히 좀 높아도 됩니다. 그래서 바로 670 최대치, 여기 보기에서 최대치를 그냥 찍으면 되는데, 자, 이 문제 말고 만약에 문제를 변형해서 300에서 0.5초 사이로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거 5분입니다. 그쵸? 얘는 뭐예요? 일시적인, 우리가 어느 일시적인 순간까지, 그때는 얼마만큼 봐주냐? 65V까지 봐주고요. 그리고 300초가 넘었다. 우리가 300초가 넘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영구적으로 봅니다. 계속 지속적으로 되는 거, 그거는 60V로 이렇게 법에서 규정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0.5보다 뭐 아래인 거, 얘 같은 경우는 몇? 가장 높은 670. 그리고 나머지는 65, 60까지 여기까지 잡고 가시면은 만약에 조금 변형이 나오더라도 실수할 일은 없겠죠. 그리고 만약에 추가적으로 내가 지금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하신다면요. 우리 아마 공부하시는 법에서 지금 교류 쪽을 이렇게 다루고 있는데 이걸 직류 쪽으로 돼 있는 이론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모든 걸 다 공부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내가 혹시나 시간이 좀 남는다면은 법안에서 직류에 대한 부분도 한번 보고 가시면 나쁠 건 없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535고 여기가 150이니까 제가 써드릴까요? 살짝. 일반적으로 이 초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100, 150, 120이에요. 그런데 요거까지는 조금 아직까지 시험 문제 잘 출제는 안 되고 있으니까 일단 요거 확실히 기억하시고 그리고 요거까지 시간 있으신 분들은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3번. 사용전압이 400V 이하인 저압 가공전선은 케이블인 경우를 제외하고 지름이 몇 이상이어야 되는가? 오, 앞에서 보안공사도 맞췄는데 이거 못 맞출 리 없겠죠? 자, 우리 저압일 때 일단 400V 이하래요. 그러면은 아까도 이거 제가 그렸지만 400V 이하니까 일단 2, 3 그리고 400V 초과하면 4, 5까지. 자, 그리고 2.6, 3.2인데 지금 여기서 케이블 아니야, 절연전선 아니야. 그러면은 얘가 절연전선이고 아래가 나전선이니까 몇 짜리? 3.2짜리. 정답은 1번. 아이쿠야, 얘도 없네요. 그쵸? 2.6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실수할 리는 없겠네요. 자, 14번 보겠습니다. 보호도체의 종류로 알맞지 않은 것은, 자, 이 문제는 좀 체크해 두시고요. 얘는 어디까지? 쭉 필기에서 와서 실기까지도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사항이죠. 왜냐면은 실기 시험에서는 뭐 이미 몇 가지 쓰세요. 보호도체의 종류 두 가지 쓰세요. 뭐 세 가지 쓰세요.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 사항은 반드시 좀 암기를 해 두셔야 되는데 머릿속에 어떻게 암기하면 조금 더 쉽냐? 자, 보호도체는요, 우리 감전보호용 일반 접지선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머릿속에서 우리 나절캐라는 거 혹시 많이 들어보셨죠? 공부하시면서 나절캐, 나절캐, 나전선, 절연전선, 케이블. 그러면 당연히 접지선이기 때문에 나절캐가 다 가능하긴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케이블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밖에가 굉장히 외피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다신 케이블에 도체 하면은 끝나는 거고요. 나머지 나전선, 절연전선은 어우 너무 허술해. 우리가 보호가 허술하기 때문에 고정을 시켜놓거나 어느 통에 넣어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게임 끝나는 거죠. 다시 나절캐인데 케이블은 그냥 다심 케이블 도체. 그리고 얘 같은 경우 trunking은 우리 자동차 트렁크처럼요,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충전도체와 같은 trunking에 수납된 절연도체, 나도체, 절연선, 나전선 얘기하는 거죠. 자, 고정시켜놓은 절연도체, 나도체. 자, 그런데 갑자기 캡타이어 케이블 도체 툭 하고 나왔고요. 혹시나 이거는 언제든지 바꿔서 뭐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세 개 빼고 나머지 하나 툭 하고 찍어내시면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 세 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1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가지 내에서 170kV 가공전선을 시설 시 몇 이상의 경동전선 또는 동등 이상의 인장 강도를 갖는 알루미늄 전선이나 절연선 사용해야 되는가? 결국에는 지금 뭐 묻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바로 굵기를 묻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몇 스퀘어 이렇게 나왔겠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시가지 내에 170kV라는 거죠. 자, 우리가 일반적인 특고압 그러면은 몇이에요? 바로 229 생각해서 22 굵기 이렇게 기억하면은 가장 간단한데, 일반적으로 시가지내나 아니면 특고압 보안공사 중에 제1종 특고압 보안공사 요런 거 문제들 같이 치고 나올 때 전선의 굵기가 나오면은 우리 문제 어떻게 풀어요? 이제 일반적으로는 공칭전압 놓고 66154 345 이렇게 탁 놓고 땡은 땡끼리, 66은 5땡, 그리고 얘는 문제에 답이 있다 150, 얘는 위에 거 약 더한 값 200 정도 이렇게 찍어내는데, 자, 지금 일반적으로 시가지 같은 경우는요 100의 기준으로 그 아래쪽이나 높은 쪽이나 그거밖에 없어요. 왜? 우리가 바로 요 170까지 시가지 진입 제한 가능하죠. 물론 170이 넘는 추가 굉장히 디테일한 법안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러한 굵기도 아니에요. 실제로 우리가 170 넘어가면은 막 240 이렇게 굉장히 두꺼워져야 되는데 지금 요구하는 거는 딱 여기 걸려 있네요. 자, 그렇다면 170 정도면은 약 100에서 300 사이인 여기에 걸리기 때문에 굵기는 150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문제 말고도 이렇게 우리 공칭전압 치고 굵기 묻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 어떻게 요거 꼭 기억해 놓으시고요. 이제 원래는 100 아래 100 넘고 300까지 그리고 300 넘는 거 그렇게 원래 FM대로 나눠주는 건데 그 수치가 시험에 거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공칭전압이나 이러한 특수사항 가까운 거 찾아서 찍어내는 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답은 몇 번? 4번이 되겠습니다. 자, 16번 보겠습니다. 소맥분, 전분, 기타의 가연성 물질이 존재하는 곳에 저압 옥내 배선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자, 그럼 여기서 키워드 뭐 잡으셔야 돼요? 가연성 물질 잡으셔야죠. 자, 우리가 가연성이다, 불난다, 폭연성이다, 폭발한다. 그래서 가연성, 폭연성, 합금캐. 그래서 합성수지관, 합, 금속관, 금, 케이블, 캐, 합금캐, 합금캐. 나머지 하나 2번 애자사용공사. 그쵸? 그래서 불나는 곳 합금캐, 폭발하는 혹시나 폭연성, 그러면은 뭐만? 금캐. 그래서 이렇게 합금캐, 금캐에서 찍어내는 문제입니다. 가연성, 폭연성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7번입니다. 애자사용공사에 의한 저압 옥측 전선은 사람이 쉽게 접촉할 우려가 없도록 시설하고 전선의 지지점 간의 거리는 몇 미터 이하여야 되는가? 자, 우리 애자사용공사는요, 실제로 지지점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굉장히 문제가 쉽습니다. 왜냐면은 만약에 저압 옥내 애자사용공사 그냥 이렇게 하면서 일반적으로 뭐 지지점인데 조형제를 뭐 따라 시설했다 안 했다 이렇게 해서 조형제 따라 시설 2m, 조형제 따르지 않았을 때 6m 이러한 법안이 있고요. 그리고 얘와 같이 단독으로 이렇게 저압 옥측 전선로에 관한 내용도 있죠. 그런데 이때는 보기를 보시면요, 모든 문제는 다 똑같아요. 6짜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 법 자체가 이때는 그냥 지지점의 거리는 2m 이하이어야 된다라는 법안이 있거든요. 그래서 머릿속에 요 정도만 잘 공부하셨다면은 2나 6일 텐데 모르겠다, 3번 2m 이렇게 찍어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애자사용공사의 지지점 이러면은 2m인 답안이 굉장히 많습니다. 법안에 내가 일반성으로 공부했던 것들을 갖다가 쓸 수 있는 짜투리 짜투리 법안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좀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8번째입니다. 변전소를 관리하는 기술원 중에서의 경보장치를 시설하지 아니해도 되는 것은? 자, 이 문제는 뭐예요? 그렇죠. 바로 상주. 법에는 이렇게 써있죠. 사실. 상주 사람이 감시하지 않는, 한마디로 사람이 없는 발전소, 변전소 이렇게 각각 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상주 사람이 있지 아니하는 발전소, 변전소는요, 제일 많이 건드리는 문제가 바로 이 문제죠. 우리가 발전소 쪽이 용량이 2000, 이게 바로 발전소의 다섯 번째 사항이고요. 변전소 쪽도 다섯 번째 법 사항에 3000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발전소는 용량 2000 이상의 내부 고장시, 그리고 우리 변전소는 3000의 특거광의 변압기의 온도가 현저히 상승한 경우인데 항상 요놈을 어떻게 이렇게 바꿔서 냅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때요? 변전소 쪽이 나왔는데 지금 몇이에요? 2000이 나와 있죠. 자, 이때는 뭐다? 변전소는 3000이기 때문에 3번이 틀린 답으로 이렇게 찍어내는 거. 발전소가 나오면은 몇으로 얘를 3000으로 슬쩍 바꿔놓죠. 그래서 뭐 이거 말고도 다른 유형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많이 나왔던 유형 꼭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9번. 전선로 중 3도를 초과하는 수평각도를 이루는 철탑은, 자, 우리가 직선형과 각도형 얘 두 개를 사용할 때 3도를 기준으로 하죠. 3도 이하 직선형, 3도 초과 각도가 있으니까 각도형. 정답은 2번. 굉장히 쉽네요. 자, 하지만 나머지도 키워드 한번 잡아볼까요? 우리가 일류형 철탑 같은 경우는 키워드 뭐예요? 전가섭선. 지지물에 매달려 있는 하중을 주는 모든 선류를 땡기는 놈. 바로 그래서 전가섭선. 다른 거를 일류한다. 그러면 띡 안 되는 거고요. 전가섭선을 일류한다. 그래야 정답으로 인정되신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내장형은 뭐예요? 그렇죠. 경간의 차가 큰 곳. 그래서 요거까지도 확실히 잡고 넘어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번입니다. 이 문제 좀 체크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떠한 옥내, 저압이나 고압 옥내 설비 문제가 있는데요. 이거는 그거를 벗어난 문제예요. 비전기시설물에 관한 이격거리인데요. 자, 가스 계량기 및 가스관의 이음부와 전력량계 및 개폐기의 최소 이격거리. 그래서 지금 뭐와? 가스 계량기 및 가스관의 이음부와 전력량계 이러면은 여기는 60cm인데요. 자, 여기서 좀 더 추가로 기억하셔야 되는 게 가스 계량기 떴고 키워드로 잡아가셔야 돼요. 그리고 전멸기 그러면은 30cm 반값. 그리고 가스관의 이음부 떴고 점멸기. 점멸기가 뭐예요, 여러분들? 그쵸? 불 껐다 켰다는 게 점멸기입니다. 별로 대단한 전기를 사용하는 게 아니겠죠. 얘는 또 반값 15cm. 그래서 이게 비전기 시설물들과의 이격거리인데요. 이러한 사항들 키워드로 이거 잡아내야지 안 그러면 잡아내기 힘듭니다. 자, 다시 가스 계량기와 전력 량계 및 개폐기 60, 가스 계량기와 점점점 점등 30, 가스관의 이음부와 점점점 점등 15. 그래서 반값, 반값으로 적용된다. 자, 지금 문제는 전력량비 개폐기이기 때문에 몇 번? 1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듯 이제 KC로 변화되면서 문제들이 조금 다양성을 가지면서 이렇게 나올 예정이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힘내셔서 꼭 합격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